꽉 차고 싶은데 이게 사이즈가 좀 애매해서 그냥 일단 요렇게 한번 볼게요.
근데 제가 저 하나츠님 이거 보기 전에 제가 또 하나츠님이랑 그래도 친분이 있잖아요.
응.
그래서 이제 그래도 개인 방송이시고 하니까 린네에 대한 비밀설을 하나 풀고 가고 싶은데
뭐요? 네. 어? 어, 좋아요, 좋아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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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비밀소리 있어?
지금 린네가 아무래도 빤스 얘기가 안 나오지 않잖아요.
응. 아씨.
아니 근데 <laughs> 린네가 지금 검은색 속바지를 입고 계신 거 아시죠?
<laughs> 네. 오토바이 탈 때, 응.
그래서 예, 그 이제 그러면은 유저분들이 간혹 실망한 것 같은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.
응. 아, 속바지 입어서.
근데 이제 제가 이제부터 비밀을 하나 얘기할 건데 린네가 제가 오디션을 볼 때 캐릭터 디자인이 있잖아요.
설마. 응.
앞뒤 옆모습 다.
응.
그때는 하얀 빤스였답니다.
<laughs>
제가 본 것은 하얀 빤스였.
커트! 씨. 아, 그래서 그 속바지 안에는 하얀 빤스가 있다고 얘기해준 거예요?
네, 전 봤어요. 전 봤어요, 그거를.
진짜 미치겠다.
이 비밀 제가 진짜 하나츠님 거에서만 얘기하고 가는 거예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.
검열된 거였고.
네.